우리가 방향을 돌려 여호와께서 내게로 명령하신 대로 홍해길로 광야에 들어가서 여러 날 동안 세일산을 두루 다녔더니 여호와께서 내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산을 두루 다닌 지 오래니 돌이켜 북으로 나아가라. 너는 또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세일에 거주하는 너희 동족 에서의 자손이 사는 지역으로 지나갈진대 그들이 너희를 두려워하리니 너희는 스스로 깊이 삼가고 그들과 다투지 말라. 그들의 땅은 한 발자국도 너희에게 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세일산을 에서에게 기업으로 주었음이라. 너희는 돈으로 그들에게서 양식을 사서 먹고 돈으로 그들에게서 물을 사서 마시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하는 모든 일에 네게 복을 주시고 네가 이 큰 광야에 두루 다님을 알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사십 년 동안을 너와 함께 하셨으므로 네게 부족함이 없었느니라 하시기로 우리가 세일산에 거주하는 우리 동족 에서의 자손을 떠나 아라바를 지나며 엘랏과 에시온 게벨 곁으로 지나 행진하고 돌이켜 모압 광야길로 지날 때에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모압을 괴롭히지 말라. 그와 싸우지도 말라. 그 땅을 내가 네게 기업으로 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롯 자손에게 아르를 기업으로 주었음이라. 이전에는 에밀 사람이 거기 거주하였는데 아낙 족속같이 강하고 많고 키가 크므로 그들을 아낙 족속과 같이 르바임이라 불렀으나 모압 사람은 그들을 에밈이라 불렀으며 호리 사람도 세일에 거주하였는데 에서의 자손이 그들을 멸하고 그 땅에 거주하였으니 이스라엘이 여호와께서 주신 기업의 땅에서 행한 것과 같았느니라. 이제 너희는 일어나서 세렛 시내를 건너가라 하시기로 우리가 세렛 시내를 건넜으니 가데스 바네아에서 떠나 세렛 시내를 건너기까지 삼십팔 년 동안이라. 이때에는 그 시대의 모든 군인들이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맹세하신 대로 진영 중에서 다 멸망하였나니 여호와께서 손으로 그들을 치사 진영 중에서 멸하신 고로 마침내는 다 멸망되었느니라. 모든 군인이 사망하여 백성 중에서 멸망한 후에 여호와께서 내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오늘 모압 변경 아르를 지나리니 암몬 족속에게 가까이 이르거든 그들을 괴롭히지 말고 그들과 다투지도 말라. 암몬 족속의 땅은 내가 네게 기업으로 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그것을 롯 자손에게 기업으로 주었음이라. 그 이곳도 르바임의 땅이라 하였나니 전에 르바임이 거기 거주하였으며 암몬 족속은 그들을 삼숨밈이라 일컬었으며 그 백성은 아낙 족속과 같이 강하고 많고 키가 컸으나 여호와께서 암몬 족속 앞에서 그들을 멸하셨으므로 암몬 족속이 대신하여 그 땅에 거주하였으니 마치 세일에 거주한 에서 자손 앞에 호리 사람을 멸하심과 같으니 그들이 호리 사람을 쫓아내고 대신하여 오늘까지 거기에 거주하였으며 또 갑돌에서 나온 갑돌 사람이 가사까지 각 촌에 거주하는 아위 사람을 멸하고 그들을 대신하여 거기에 거주하였느니라. 아멘. 자꾸 교회 다니다 보면 하나님이 복 주신다는데, 여러분 참 이상한 건 씨는 우리가 밭에다 뿌려요. 씨 뿌리는 건 우리가 뿌리는 거예요. 근데 그것을 자라게 하시는 분은 누가 자라게 하세요? 하나님이 자라게 하세요. 그러니까 씨를 뿌려놨어요. 내가 사업의 씨를 뿌렸어. 가정의 축복의 씨를 뿌렸어. 내가 잘 되게 하기 위해서 자녀들에게 막 이것저것을 뿌렸어요. 근데 그것이 잘 되도록 자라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라고요. 거두는 것도 밭에서 거둬요. 뿌리는 것도 밭에다 뿌려요. 그러니까 세상에 나가서 거기다 뿌리고 거기서 거두니까 관심이 다 거기가 있어. 하나님은 개평이야. 하나님은 자라게 하시는 하나님은 우리 눈에 안 보이는 거예요. 우리가 잠자고 깨고 잠자고 깨고 하는 사이에 자라는데 그걸 몰라요. 그래서 그냥 건성으로 있는 거죠. 교회 생활을 그렇게 하니까 그냥 하나님 안 믿을 수는 없고 교회 주일날 나가서 추석 체크 한번 하는 식으로 가서 차끄닥 차끄닥 하고 찍고 남으면 그걸로 끝이야. 왜? 하나님 속상하게 하면 얻어맞을까 봐. 그러니까 겨우 구원받는 거예요. 겨우 구원. 그래서 교회를 겨우 다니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부분은 어떠냐면 성전 미문의 앉은뱅이처럼 성전까지 가긴 가는데 어보다 나야만 가요. 그 사람들이 예수를 제대로 만나야 기적이 일어나서 일어나 걷고 뛰고 그래요. 그래야 그 다음부터 자기 발로 다니거든. 그러니까 그때까지는 업고 다녀야 돼. 안 오면 내버려 두면 자기 발로 올 때가 절대로 없어요. 여러분, 육신은 그냥 먹고 그리고 우리가 계속 자기가 배가 고프냐 잡아당기는데 영혼은 살아있지 않으면 그렇지 않아요. 그래서 성령 충만한 사람이 성경을 딱 보니까 완전히 있는 자가 더 많이 받고 없는 자는 있는 것도 뺏겨요. 교회도 똑같더라고. 성도들도 똑같아. 기도하는 사람이 기도하고 안 하는 사람은 계속 안 해요.
열심을 내는 사람은 계속 열심을 내고 안 내는 사람은 안 내요. 그래서 오늘 이 신명기서 이 장의 말씀도 보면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어요. 첫째, 다투지 마라. 누구와 다투지 마라? 오 절 다 같이 한번 첫 번째 읽어볼까요? 오 절입니다. 시작. 그들과 다투지 말라. 그들의 땅은 한 발자국도 너희에게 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세일산을 에서에게 기업으로 주었음이라. 하나님께서 이 성경을 보니까 모압과 다투지 마라, 암몬과 다투지 마라, 에서 족속과 다투지 마라, 다투지 말아요. 다 누구냐면 이웃이에요. 다 아브라함의 후손들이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다퉈야 될 사람과 다투지 말아야 될 사람을 몰라요. 여러분, 우리는 이 세상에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어진 모든 사람과는 다툼의 대상이 아니에요. 그래서 그것은 사랑의 대상이에요. 우리가 다퉈야 될 것은 마귀와 다퉈야 돼요. 이것을 모르고 그냥 자기 자존심 건드리면 핏대내면서 사람끼리 다퉈요. 그리고 마귀한테는 져요. 마귀하고는 타협하고 사람하고는 다투고 감정 싸움하고. 그 왜 그러느냐? 깨어있지 못해서 그래요. 영적으로 깨어있어야 우리가 싸워야 될 대상을 바로 알아요. 마귀는 우는 사자처럼 오늘도 우리를 삼키려고 다녀요. 그 사람들이 다 마귀가 좀 자라, 좀 편해라, 피곤하니까 쉬어라. 그래서 그 마귀가 자장가 불러주는 대로 다 넘어져서 누워있는 거예요. 거리 머니까 가지 마라. 그러니까 오늘 목사가 아주 작정을 했구나, 그렇게 <laughs> 생각을 하겠지만 여러분, 이 소리를 가서 전하라고 하는 거예요. 가서 전하십시오. 오늘 목사가 어지간히도 화가 났나 보더라고. 그냥 아침 내내 듣기 싫은 소리를 계속 하더라고. 근데 듣기 싫은 소리지만 이건 들으십시오. 우리가 싸워야 될 대상은 마귀예요. 마귀는 우리 영혼에 플러스하는 부분을 안 줘요. 그러니까 기도하러 가려고 그러면 마귀가 좀 쉬자, 좀 두 손 모으고 자자, 피곤한데 좀 누워라. 야, 새벽 기도 갔다 오면 하루 종일 정신 하나도 없다. 마귀는 우리에게 기도할 틈을 안 주는 거예요. 계속 쉬라, 뭐하라. 자꾸 마귀는 그 얘기를 해요. 근데 성령님은 어떻게 해요? 깨어라, 일어나라, 구하라, 기도하라. 여러분, 성령의 음성을 들어야 돼요? 마귀의 소리를 들어야 돼요? 아멘. 한번 다 같이 큰 소리 해볼까요? 성령의 소리를 듣자. 더 크게 성령의 소리를 듣자. 조금 더 크게 성령의 소리를 듣자.
믿습니까? 성령의 음성을 듣는 사람은 성령의 사람이에요. 근데 마귀의 소리를 들으면 그 사람이 목사가 됐든 그 사람이 전도사가 됐든 그건 마귀의 소리를 들으면 그건 마귀의 사람이에요. 제가 가만히 보니까 마귀가 좋은 대로 내가 타협했던 것 같아. 목사가 너무 교인들을 육신의 편한 쪽으로 사정을 많이 봐준 것 같아요. 육신의 편한 쪽으로 사정을 봐주는 목사는 교회 신학교에서 다 배우기를 뭐라고 배우냐면 못된 목사라고 배워요. 나쁜 목사라고. 육신의 사정을 봐주는 목사는 나쁜 목사고 영혼의 사정을 봐주는 목사는 좋은 목사예요. 근데 제가 알고 보니까 나쁜 목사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영혼을 경성하게 강하게 못 만든 거예요. 강하게 훈련을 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깨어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야고보서 사 장 육 절에서부터 칠 절 팔 절을 보면, 야고보서 사 장 칠 절 팔 절을 보면, 야고보서 사 장 칠 절 팔 절을 보면요, 거기에 이렇게 나와 있어요. 한번 읽어보실까요? 다 같이 시작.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죄인들아 손을 깨끗이 하라. 두 마음을 품은 자들아 마음을 성결하게 하라. 그러니까 우리가 가까이 해야 될 건 하나님이에요. 마귀는 대적을 해야 돼요. 싸워야 될 대상이에요. 그래서 하여간 육신을 쳐서 굴복시킬 때까지 끊임없이 마귀와의 싸움을 선포해야 돼요. 한번 다 같이 한번 저를 따라하세요. 사탄 마귀야, 두려워해라. 내가 너와 싸우리라. 다시 한번요. 사탄 마귀야, 두려워해라. 내가 너와 싸우리라. 야, 큰 소리 뻥 쳤는데 내일 어떻게 되나 봐야지. <laughs> 마귀가 어이구 이거 무슨 소리야 이러고서 분명히 그래 한번 싸워보자고 이러고서 마귀가 덤벼들 거예요. 여러분, 내가 선전포고를 안 해도 마귀는 이미 우리를 삼키려고 왔어요. 그래서 거기에 그 마귀가 사자 입을 칵 벌리고 있는 데다가 머리 쑥 집어넣고 거기서 낮잠 자고 있으면 되겠어요? 사자 입을 확 찢어버려야 돼. 그래서 여러분, 마귀와 싸우고 하나님과 가까이 할 수 있는 여러분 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는 칠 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실까요? 오늘 말씀 칠 절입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하는 모든 일에 네게 복을 주시고 네가 이 큰 광야에 두루 다님을 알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사십 년 동안을 너와 함께 하셨으므로 네게 부족함이 없었느니라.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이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셨어요? 아니면 함께 하지 않았어요? 함께 했어요. 근데 이상한 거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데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엄청나게 어려움을 겪었어요. 이상해요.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불뱀도 나오지 말아야지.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전갈도 없어야지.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가면 복이 기다리고 있어야지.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염려, 걱정, 근심이 없어야지. 근데 안 그랬어요. 전갈도 있고 불뱀도 있고, 거기는 가면 물이 없어서 막 허덕허덕거려야 되고, 그리고 먹고 싶은 고기도 없고, 거기는 농사질 땅 한 평도 없어요. 하나님이 함께 하는데 정말 어려운 일이 많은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이 함께 한다고 할 때 이것을 잘 기억해야 돼요. 광야 생활에 어떤 사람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자기 인생에 플러스 알파가 돼요. 근데 어떤 사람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광야 생활에 자기에게 마이너스가 돼요. 이게 참 이상해요. 그래서 사십 년 동안 광야 생활하면서 의심하는 사람, 원망하는 사람, 불의한 사람, 음행을 행하는 사람, 우상숭배자들, 이 사람들은 다 하나님이 함께하면서 마이너스로 역사하니까 맞아 죽는 거예요. 그리고 저주받고 무너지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한다는 게 플러스가 돼야 되는데 어떤 사람은 마이너스가 돼요. 왜 마이너스가 되느냐? 하나님이 그래요. 내가 귀가 어두워서 너 못 듣는 거 아니야. 내가 눈이 어두워서 너 형편 모르는 거 아니야. 손이 짧아서 구하지 못하는 게 아니야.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데 하나도 도움은 안 되고 도리어 틈만 나면 얻어맞아. 그래서 사십 년 광야 생활에 함께 하면서요, 출발했던 육십만 명의 그 어른들이 다 죽었어요. 다 죽었어. 누구만 남느냐? 갈렙과 여호수아만 남았어요. 이야, 이거 보통 문제 아닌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그러면 아멘 그래요. 아멘은 했는데 마이너스가 되는 인생이 되면 얼마나 끔찍합니까? 이분은 떠나지도 않아요. 근데 성경에 보니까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와 함께 하리래요. 그게 아멘이지만 죄질 때는 얻어맞는 게 함께 하는 거예요.
안 좋은 일이 계속 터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플러스 알파로 하는 방법은 다른 거 없어요. 하나님이 기뻐하는 쪽으로 빨리 우리의 삶을 바꿔야 돼요. 말하는 것과 행동하는 것과 생각하는 것이 하나님이 기뻐하는 쪽으로 딱 가면 그때부터 플러스 알파가 되는, 플러스 알파가. 남들 다 죽는 자리에서 그 사람은 살아요. 남들 망하는 자리가 그 사람에게는 기회가 돼요. 다른 사람들이 막 고통당할 때 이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축복이 있어요. 야, 이게요. 그러니까 심판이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하면 너무 기가 막힌 게, 심판이 하나님이 택한 사람은 그날 구원받는 날이고, 하나님이 택하지 않은 날은 그날 택하지 않은 사람은 그날 죽음을 당하는 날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하나님이 함께하는 모습이에요. 여러분, 우리는 어쩔 수 없이 하나님이 함께하는 그런 사람으로 택함을 받았어. 아유, 나 그럴 줄 알았으면 괜히 함께 한다고 그랬네. 이런 사람이 있습니까? 이거 큰일 났어요. 이제 취소가 안 돼. 성경에 보니까 하나님이 취소를 안 해준대. 여러분, 환불이 안 돼요. 한번 구원받은 자는 다시는 환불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천국은 틀림없이 가요. 근데 얻어맞으면서 가느냐, 복받으면서 가느냐의 차이예요. 지옥은 절대로 안 가요. 그 대신 지옥은 안 가는 대신에 지옥 가지 않도록 계속 무슨 역사가 있어요? 얻어 터지는 역사가 있어요. 그러니까 머리부터 발끝까지 얻어맞으면서 지옥 안 가도록 계속 하나님 매질해 가면서 그래가지고 질질질 끌고 천국으로 가느냐, 아니면 내 발 가지고 기쁨으로 천국으로 찬양하며 가느냐, 이 차이예요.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우리는 취소는 틀렸어요. 환불도 안 돼. 반품도 안 돼. 세상은 다 반품되지만 구원은 반품이 없어요. 아이고, 취소합니다. 그 얘기 한마디 했다 의도 맞고 또 다시 계속 갑니다. 그래서 성경에 저 참, 저 찬송가에도 이런 찬송이 있어요. 전부여 의지 없어서 손 들고 옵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은 한번 딱 잡았으면 끝까지 가는 거예요. 끝까지. 구원은 받았지만 겨우 구원받을 것인가, 아니면 상을 받을 것인가. 우리는 상 받기 위하여 달려가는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언제까지 머뭇, 머뭇하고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엘리야의 시대 보십시오. 엘리야 같은 위대한 종이 있는데 아합 같은 사람도 있어요. 같은 시대에.
그래서 엘리야는 기도하며 하늘에서 불이 쏟아지고 하늘에서 장맛비의 축복이 내리는데 아합은 하는 것마다 안 되고 집안이 무너지고 결국은 온 집안이 망해버려요. 같은 시기에. 그러니까 여러분, 엘리야의 시대를 산다고 생각한다면 여러분의 인생은 갈멜산에 딱 서서 그 악한 사단과 경쟁하는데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내 영혼아 깨어 일어나자. 내 영혼아 하나님만 바라보자. 내 영혼아 기도로 깨어 있어야 되겠다. 우리가 이 마음을 가져서 영혼을 강성하게 해야 됩니다. 할렐루야. 마지막으로 여러분 그 한 장을 탁 넘겨보세요. 하나님의 기쁘신 뜻이라고 하는 부분이 있어요. 왜 하나님은 그렇게 광야 생활을 하게 하시는가? 하나님의 기쁘신 뜻이 있어요. 광야 생활을 왜 하게 하시는가? 그 세 가지가 있는데, 첫째, 애굽의 옛 풍습에서 그걸 다 빼내려고 그러는 거예요. 우리가요, 신앙생활에 연조가 참 필요해요. 연조가 없이 예수를 막 간 믿었으면 막 열심 내고 자기가 뭔가 하는 것 같아도 보면 참 많이 부족함이 보여요. 그 연조가 참 필요해요. 그동안에 다듬어지거든, 겸손해지거든, 익은 곡식같이 고개도 숙일 줄 알거든. 그것이 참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광야에 사십 년을 걷게 하시는 거예요. 두 번째는 불평 때문에 사십 년 광야를 걸어가게 했어요. 여러분, 교회 생활에 최고로 악이 뭐냐? 믿음의 반대는 안 믿는 게 아니라 불평이에요, 불평. 이거는 불평은요, 습관이에요. 목사님도 불평이 계속되는 사람이 있어요. 우리 교회는 없지만 밖에서 그런 분들이 있어요. 근데 하나님의 은혜가 잘 안 가. 그러니까 그렇게 계속 불평하면 가족 구원이 없어요. 그래서 목사님 자제분인데 애들이 교회를 안 다녀. 왜 그러는가? 입에 불평을 달고 살아. 여러분, 불평은 저주를 불러들이는 저주의 그, 어, 하이웨이와 같아요. 그러니까 불평은 완전히 걷어내야 돼요. 원망, 불평, 남탓, 이건 습관이에요. 감사로 바뀌는 것. 믿음은 감사로 표현이 됩니다. 마지막 세 번째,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게 하려고 하나님이 광야길을 걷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도 인생의 광야가 올 때 그때 더 기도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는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